농부 모델 박미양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
네.
<clears throat>
얌을 캐고 있어요.
얌, 아하, 얌이라는 종류의 식물도 있군요.
네. 네. 이게 우리 이제 <clears throat> 멀칭한다고, 낙엽 멀칭한다고 덮어놓은 건데 봄에 이제 이거를 걷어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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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얌이거든요. 여기는 고추예요. 양쪽에는.
네. 양쪽에는 고추를 심었고, 네, 한두 개 세 종류의 작물을 심었군요.
네, 그렇게 심었었어요. 자, 네.
오,
소리 났어.
네, 네,
이거는 보세요. 이거는 이제 얌이 달린 거고, 우리가 심을 때는 요런 이제 얌의 씨, 눈을 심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달렸어요.
올해는 겨우 눈 하나를 심었는데 요만큼 줬는데 내년에 심을 눈들이 많아졌네요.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다음 여기도 저쪽에 거를 우리가 한 줄 심었죠? 이거를.
네, 한 줄 심었습니다.
오, 오, 와.
오,
근데 크진 않아도 겨울에 깎아 먹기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어이구, 제법. 네, 네,
이게 변비에도 좋고 여성들 호르몬에도 도움을 주고 다이어트에도 좋고요. 그다음에 이걸로 샐러드를 해 먹어도 또 굉장히 맛있어요.
네, 그렇군요.
이게 원래 우리나라 게 아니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거잖아요.
오호, 네, 그런대로 얌.
오, 네.
<clears throat>
이게 농사가 잘 될까 제가 그랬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자, 퇴비를 위에 덮어놓은 거를 더 긁어내시고,
오씨. 네. 여기 이제 걷어내고 우리가 마늘을 심을 거예요.
네, 다시 마늘을 심기 위해서 두둑을 복원시키고, 네, 퇴비를 깔 예정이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마늘 심고,
네, 얌은 그냥 먹어도 참 맛있어요. 그냥 깎아 먹으면 정말 한국의 마하고 사실은 성질이 비슷한데, 네, 이게 더 부드럽고 약간은 달싹지근한 맛도 있고요.
이게 더 부드럽고,
정말 맛있어요.
아니, 야, 이건 왜 이렇게 완급이 들었나? 어? 이렇게 큰데요?
뿌리를 다치지 않게, 네, 조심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내년에 심을 눈이 정말 많아졌네요.
그러게요.
아래 좀, 네, 큰 뿌리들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눈이 있구나. 이게 내년에 저절로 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죠?
근데 얌은 그 추위에는 좀 약한 편이기 때문에 원래 열대성 식물이거든요.
이런 게 있어요. 그쵸?
작물이기 때문에 겨울 동안 땅 속에서 월동을 하기가 쉽진 않아요. 한국의 날씨가 춥다 보니까. 그래서 뿌리를 잘 따뜻한 곳에 저장해 두었다가 내년 봄에 다시 심는 것이 좋죠. 오호. 오. <laughs> 네, 그런대로 괜찮네요.
<laughs> 어쨌든 기분이 좋아요.
네. 올해는 워낙 장마가 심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식물들이 탄소 동화작용을 못했어요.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네, 그런데 우리가 김포 텃밭에서 캔 얌은 정말 보잘것없었는데 여기 얌은 그런대로 잘 됐네요.
예.
아마 가까이 두고 약간 더 잘 보살펴 준 덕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우리 많이 캤네요. 뭐 아침에.
네.
자, 이게 겨울에
아래를 더, 호미를 더 깊게 넣어서.
여기도 좀 그러네. 계속 잘 못 폈는데. 그래도 이거는 캐면은 뿌리가 잘 따라와요.
네, 그런 편이네요.
예.
여기 그리고 이거는 토질이 그런 대로 좋아요. 약간 마사토 성향인데다가 거름을 주고 우리가 키웠기 때문에 <laughs> 밖으로 나온 얌도 있네요.
맞아. 오, 이거 봐. 바나나 같아. 바나나.
뿌리고 있네.
네. 하나, 둘, 셋, 오샤. 오, 예.
아, 좋아요. 네, 이 정도면 뭐, 네.
찍어주세요. 예. 커요.
잠깐, 네.
예뻐요. 이거 저쪽에 계속. <laughs> 아! 오, 예. <laughs> 신났어.
네, 올해 대부분의 작물이 흉년인데 비해서 얌은 이만하면 평년작 혹은 중간 정도는 될 것 같으네요.
뭐 처음에 짓는 땅에서 이 정도면은 괜찮은 거죠? 하나, 둘, 셋. 와, 좀 파고야 되겠다.
주변을 더 파고, 네.
와, 이제 김포밭에 이게 조그만하게 달려가지고 이것도 그냥 조그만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되게 커요. 오, 땅이 흔들려.
네, 여기는
오. 와, 와.
샤. 네, 그런 대로.
아, 눈이 진짜 많네.
내년엔 정말 얌을 심을 우리의 그 씨앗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와, 그래서 다 닫혔다 이제 이쪽에는. 이게 얌이랑 또 비슷한 게 뭐가 있었죠?
한국의 마가 비슷해요. 마, 그 다음에 아프리카의 카사바.
아, 카사바, 카사바.
네, 카사바.
아유, 그 아프리카 사람들 그 카사바 이제 고구마처럼 삶고 찌고 이래서 그거를 양식으로 먹거든요. 그것도 맛이 괜찮아요.
네.
팍팍하니.
예.
아, 중간에 하나가 잘렸네요.
이거는 살살 겨울에 뭘 먹고 살지 했더만은,
<laughs>
오야, 아, 먹을 게 있네요. 이거는 저 뭐지? 황토나 진 땅에는 조금 덜 되겠네, 농사가.
네, 그렇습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름기가 있는 마사토에서 잘 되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부러졌네요.
근데 왜? <laughs> 오. 자, 이제 마지막. 제가 큰 것도 보여드려야지.
아하.
이거 좀 급합니다. 이게. 크다.
네.
이제 여기 보세요.
네.
이것도 이렇게 있고,
오, 그런대로 얌 수확이 괜찮습니다.
옆집도 봐요. 옆집에도 큰 거 많아요. 와, 이런 거는 굉장히 크죠.
네.
아,
한번 부러진 거를 한번 잘라서 먹어보시겠어요?
칼도 없는데? 칼도? 저쪽 가서 먹어볼까요? 좀 이따 가서.
네.
아, 이게 봐봐요.
자, 얌을 수확해서 기쁘시겠어요?
네, 좀 이따 제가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아, 행복합니다.
알겠습니다. 칼로 깔가 깍.
여기다가 실어야 되겠죠, 뭐.
네. 아, 얌 수확이 거의 끝났군요.
네, 이제 분리하려고요.
네.
두건이랑
네.
얌이랑 박스에다가 담아가지고 보관해서 겨울에 먹어야 되겠죠?
네. 네.
아이고, 여기 또 한 군데 빠졌네요.
빠졌어요?
여기.
그렇군요.
아이고, 사부님이.
가끔 빠뜨리고 채는 것도 있군요.
그럼요.
아, 이거는 싹싹 빠져서 좋다. 예? 고구마는 그냥 막 서가지고 엄청 힘들었는데, 캐기가.
그러네요.
됐다.
네, 이제야말로 얌 수확이 끝났고요.
끝.
네, 얌은 이렇게 수확해서 그 다음에는 저장을 해야 되는데, 저장을 할 때는 둘로 분리를 해야 한다는 거죠.
예.
네, 하나는 얌의 씨눈을 따로 분리해서 보관하고, 먹을 수 있는 얌은 먹을 수 있는 것대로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여기 살까요?
예.
의자가 있어서. 저기 의자가 좀 있다.
네, 좋아요.
딱 앉아서 이렇게. 깎아줄까요?
네, 얌 맛이 어때요?
시원하고. 아, 맛있다.
네. 정말 맛있네요.
시원하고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이거 한보다. 응?
괜찮아요. 이제 분리하는 요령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나 뭐 그냥
이렇게 잡고
가위 가져올까?
주로 이것들을 잘라서
응? 이쪽에 넣으면 되잖아요.
네, 큰 통에 넣고,
그거는 따로 놓고
네, 구근은 네, 가위로 약간 잘라서
뿌리도 끊어야 되죠?
뿌리는 끊는 게 좋습니다.
가위 필요도 없네.
네. 그런데
여기 앉아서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보면 벌써 구근이 요 위에까지, 싹이 요 위에까지 있어요.
싹 났어?
내년에 이렇게 뿌리채 잘 말렸다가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심게 되면
이대로 놔두면 안 돼요?
그냥?
네?
이대로 놔두는 거 아니에요?
이대로 놔둬도 되는데, 그러면 여러 개가 한꺼번에 이제 나중에 분리해서 심어야 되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일 위에 부분,
자, 그래. <laughs> 나는 얌만.
네, 제일 위에 부분은 요거는 쓸모가 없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요것만 이제 보관하면 되는 거죠.
우리도 이게 처음이잖아요, 올해.
네.
근데 잘 될까, 어떻게 될까. 응? 그냥 심어놨는데 진짜 잘 됐다.
요런 데도 전부 이렇게 씨눈이 있어서, 싹이 있어서 내년엔 정말 많이 심을 재료가 생겼네요.
뭐 이거 몇 월에 심었죠, 우리?
어이샤.
4월, 5월에 심었잖아.
4월인가 5월에 심었어요. 5월에.
4월이 아니고. 거의 몇 개월 만에 하는 거지, 지금 이게? 6개월? 됐지?
5, 6, 7, 8, 9, 10, 10월 말에 수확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네, 6개월 만이네요.
6개월. 아, 세상에. 이거 봐.
오, 정말 탐스럽게, 네,
튼실하다, 튼실하다. 이거 쪄먹어도 되지 않나?
쪄먹어도 돼요. 쪄먹어도 고구마처럼 아주 부드럽고 바삭바삭하니 맛있는데, 네,
고구마 같네, 그러면? 그래요? 쩐 건 안 먹어봤어. 당신 딴 데서 어디 먹어봤구나.
네.
나 없이 혼자. <laughs> 내 생각 안 나던가? 먹을 때? 먹고 나니까 생각났겠지.
다른 좋은 사람이 옆에 있어서 기억이 안 났나 본데.
근데 이게 지금 더 놔둔다고 더 크나요, 이게? 겨울에? 아니죠?
땅속이 얼지 않는 곳에 있으면 크죠. 지금 이런 것들이 아프리카에 있었다면 이 작은 것들이 다 컸을 거예요.
아, 맞아. 이게 맞아, 맞아. 엄청.
응? 앞으로도 두고두고 더 커질 텐데
그 아프리카의 카사바라는 거, 난 그거 맛있었는데, 나름.
정말 카사바 맛있었지요.
쪄서 먹고 이럴 때. 예. 그 사람들 진짜 많이 먹고, 길에도 많이 나와서 팔고, 먹을 게 없어서.
정말 응? 뿌리도 뿌리지만 내년에 심게 될 싹들이 참 탐스러워요.
당신은 싸게 관심이 많구만. 나는 먹을 얌에 관심.
<laughs> 오, 이렇게 예뻐요.
이거 전부쳐 먹어도 되겠다, 갈아가지고. 샐러드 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야채랑 같이.
심기는 한 포기를 심었는데 이렇게 막 세 포기씩 된 것도 있네요.
아, 그러니까 가을 되니까 뭐가 많네. 풍성하니. 응? 근데 이런 거는 심으면 나는 게 아니죠.
네, 이거는
나 옛날에 어릴 때 냇가에서 다슬기 잡아가지고 다 삶아 먹고 나서 껍데기를
네. 네. 다시 나라고.
<laughs> 다시 냇가에 갖다 부은 적이 있어.
네. 우리가 요런 건 실험을 해봐야겠어요.
네, 진짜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자라다가 만 것, 이런 것들은 내년에 어떻게 더 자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것들은 한번 실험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럴까? 그냥 뭐 한번 그대로 꼽아놔도 나쁘지 않죠.
네.
아, 세상에. 그래. 아, 이거 두근 되게 많네. 구근이지, 구근.
네.
두근이 아니고.
구근.
두근은 내가 썩이는 게 두근. 아, 어저께는 돼지감자 캐고, 오늘은 양 캐고. 돼지감자도 참 잘 됐는데, 올해. 보라색.
어제 돼지감자가 정말 잘 돼서 참 기분이 좋았어요.
또 그것도 피클 담아서 먹고.
일반 작물들 가운데 올해는 돼지감자가 최고의, 구근 중에서는 최고의 작품인 것 같아요.
이거는 고구마 같아, 감자. 이거 봐. 동그래. 이야, 좋다. 이거 맞네.
자, 이렇게 손질하는 걸 다 찍다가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 이걸로 마무리를 하죠. 자, 지금까지 얌 농사를 짓고 수확한 농부 모델
네. 네, 왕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